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방금 막 일어났고 <clears throat> 오늘 날이 좀 흐려가지고 일단 배달 음식 시켰어요. 배고파서. 지금 배달 거의 다 와가지고 배달 받으러 가겠습니다. 저 이거 볶음면 하나랑 spicy pork라고 돼 있는 거랑 밥 같이 시켰거든요. 이거 어제 슈퍼에서 신기해서 산 건데 코카콜라 제로인데 레몬 맛이에요. 오, 이거 맛있네.
짜파게티 맛 나네.
저희 오늘 집에서 그냥 쭉 쉬다가 마트 나와서 마실 것 좀 사러 나왔는데 어제 갔던 마트는 일요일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문을 닫았네요. 그래서 집 앞에 있는 조그마한 마트 가서 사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날이 되게 흐려요. 그리고 이거는 제과점 같은데 구글에 이 상점이 안 뜨네. 1900년도부터 있다고 돼 있는 것 같은데. 뭐지? 사람도 한 명도 없어. 들어가 볼래? 아, 1kg에 14유로래.
응. 그냥 대충 섞어, 조금만.
Small, small.
이건 브라운인가?
Yeah, and this. 가자. 바다 한 1분만 보고 가자. 물은 항상 맑네. 저 앞쪽까지만 걸어갔다 와도 되나?
오, 또 있다, 또. 안 밟았어, 안 밟았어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, 여기.
아, 개미다, 개미.
뭐야, 개미 왜 이렇게 많아? 어여, 어여.
밥 던져줘.
밥? 무슨 밥?
얘 이거 들고 간다. <laughs> 뭐야?
뭐야, 개미, 뭘 이렇게, 얘네 다 뭘 이렇게 열심히 들고 가는데? 들고 있는 애들 되게 많아.
여기서 뭔가 들고 온다. 아니네, 저쪽에서, 아, 저기다, 저기.
아, 얘네 열심히 밥 나르고 있네. 어디야, 어디?
여기, 여기.
이거야?
아닌데? 어디야?
더 멀리 있는 거 아니야? 엄청 길어.
엄청 기네.
굳이 뭐 우리가 개미의 밥까지 탐할 필요는 없지.
이거 비스킷 같은 거 조금 샀고, 뭐야? 두 개씩 담아주셨구나. 그리고 이거 케이크 같은 거랑 슈 같은 거 어때?
맛있네.
응. 겁나 맛있네. 엄청 부드럽다. 그지?
응?
엄청 부드러워.
응, 맛있다, 이거. 안에 잼 들어있어.
아, 진짜? 커피도 되게 맛있네. 아, 이거 슈 진짜 맛있다. 뭐지? 이것도 개맛있는데? 이름이 NOYM야.
어. Hi.
예.
For
저 여기 식당 도착했거든요. 구글에서 검색해서 왔어요. 뭐 먹을까나. 저희 여기 메뉴판에 아래 보면은 Six plate for two small dishes mixed tasty from all the menu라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하나 시키면 될 것 같아요. 저 이거 일단 식단빵부터 나왔어요. 이거 인당 1.5유로.
음.
맛있다. 그지?
올리브오일 맛있다.
응. 일단 음식 이렇게 4개 먼저 나왔어요. 이거는 소고기 졸인 거 스티파도라는 음식이고, 이거 뭐라 설명해 줬는데 모르겠어. 뭐 안에다 뭐 채워놓은 건가 봐요. 얘는 가지에다가 치즈 넣은 거고, 이거는 여기서 많이 먹는 차지키 오이 그 디핑 소스 같은 거. Thank you.
예.
이렇게 6가지 음식 나와서 둘이서 20유로고 빵 시켜서 3유로. 그리고 음료는 별도. 한 30유로 전후로 나올 듯 음료까지 해서 먹으면은.
그거 맛나. 소스가 그 3분 카레 하이라이스인가? 그거 뭐냐? 미트볼인가? 그거. 아니, 나 함박스테이크.
맛있어. 고기 살짝 진짜 갈비찜.
응, 이거 개맛있네.
미트볼?
응. 개부드러워.
이거 진짜 맛있다, 차지키.
그래?
오이 맛 풀풀 나.
그래?
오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진짜 싫어할 듯. 이건 뭐지? 이거 엄청 고소한데 이거는? 이거 뭐냐? 설명해 주셨는데 못 들었어.
와, 오이맛 풀풀 나네.
그지?
이건 뭔데?
몰라. 되게 고소해. 콩 같아 뭔가.
어떻게 먹는 거야?
후무스 같아. 몰라 나도. 그냥 빵에 발라 먹었어.
근데 한국인들한테는 좀 호불호 많이 갈리겠다. 가지 싫어하는 사람도 많고, 파프리카 싫어하는 사람도 많고, 오이 싫어하는 사람도 많잖아.
응.
콩 싫어하는 사람도 많고.
난 다 좋아해. 오이, 콩, 가지. 여기 이제 계산하고 가려니까 디저트도 주셨어요. 젤리같이 생겼는데? 터키에서 먹은 거랑 비슷하게 생겼다. 로쿰 같은 거. 그냥 달달한 젤리 맛 나요, 그냥. 배부르다. 네, 이제 여기서 그 다운타운 쪽에서 걸어서 한 15분 정도 거리에 비치가 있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집 앞에 있는 비치는 살짝 더러운 것 같아서 해변가 있는 쪽으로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저기는 쓰레기가 좀 많아서 바다는 맑은데 일단 해변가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. 여기 쭉 따라가면은 해변가 하나 나와서 그쪽 가서 수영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뭐야, 여기 씻는 데랑 저런 거 다 있다. 물은 맑은데 앞에 막 미역 같은 거 떠다녀. 집 앞에 있는 바다가 내 스타일이긴 한데
왜?
거기가 살짝 돌 많고 물고기 많게 생겼잖아. 이런데 물고기 하나도 없는데? 미역이 엄청 떠다녀. 이거 뭐야, 가평에 있는 보트랑 똑같이 생겼네. 워터보트 같은 거. 제가 방금 바닷가 갔다 왔는데 물도 별로 안 차고 괜찮긴 한데 제가 생각한 바다는 아니라서 그냥 나왔어요. 사실 집 앞에서 살짝 조금 더 들어가서 수영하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왔습니다. 그리고 막 바나나 보트 같은 것도 있는데 한 명당 25유로래요. 생각보다 너무 비싸다.
나 혼자 해야지.
<laughs> 혼자 한다고?
응.
뭐를, 바나나 보트?
응.
<laughs> 할 거면 같이 해야지 왜 혼자 하는데.
비싸다며.
너도 비싸다며.
맞아.
저희 아까 그 해변 말고 그 집 근처 바닷가 이렇게 뚝길에 있는 해변으로 왔어요. 여기서도 수영하는 사람 있는 것 같아서 일단 한번 내려가서 바다 좀 볼게요. 아니 근데 확실히 이끼가 많긴 하다 여기는. 아니 가지 말자, 가지 말자.
나 갈 거야.
아 저기 가서 뭐해? 수영할 데 없어. 그냥 잠깐.
여기서 수영해.
여기서?
어. 여기 괜찮잖아.
여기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.
이쁜데 되게 바다 안 깊어서 수영하기가 조금 힘드네. 자, 이제 집 와서 다 씻고 나가서 기념품 샵 같은 거 좀 돌아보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여기 한 번 더 둘러보려고 중심거리 왔어요. 이렇게 뭐 파는데. 뭐야? 안녕? 뭐 먹어? 여기 누가 밥을 줬구나, 저기에. 아이고 미안. 내가 안 그랬어. 맛있게 먹어. 아, 여기도 밥이 많네. 여기 근데 동네가 되게 고양이가 많은 것 같아요. 그치? 고양이 엄청 많이 보이네. 밥 주는 사람도 많은 것 같고. 저 앞에도 고양이 두 마리 있다. 여기 흰색 고양이가 되게 많이 보이네. 귀여워. 뭐야, 여기 또 있어, 흰색. 바로 앞에. 뭐야, 여기 고양이 개 많아.
가자 빨리. 언제부터 고양이가 경찰했다고. 응.
아, 여기부터 뭔가 좀 많아지네. 어디로 갈래? 여기야? 아, 해 뜨는 거 겁나 이쁘네. 여기 돌아다니다 저녁 먹으러 왔어요. 피자랑 파스타 먹으러 왔어요. 메뉴가 되게 엄청 많네. 그리고 면도 선택할 수 있나봐. 스파게티랑 링귀니 중 하나 하면 되겠다. 아, 저봐 맛있어. 얘는 카르보나라 시켰고, 이거는 아라비아타.
이건 뭐지?
소주끼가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진짜 맛있다.
그냥 개맛있는데?
그지? 이탈리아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
약간 한국 맛임. 아니 치즈 예술인데?
치즈 진짜 대박이다.
저희 이제 밥 다 먹고 나와서 이제 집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9시 반인데 되게 사람이 꽤 많아. 앞에 상점들도 아직 꽤 열려있고. 집 다 와간다. 집 들어가서 씻고 쉬다가 이제 내일 체크아웃하고 내일 이제 드디어 헤라클리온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헤라클리온 넘어가서 1박 2일인데 넘어가자마자 체크인하고 가방 던지고 쇼핑하고 그리고 이제 다음날 비행기 타러 가면 될 것 같아요.